오늘 모건이가 처음으로 문화센터를 가는 날이에요. 제가 더 긴장해서 뭐 입고 갈지 어제부터 찾아놓고 짐도 이렇게 챙겼어요. 여벌 옷이랑 분유랑 이유식이랑 물티슈, 그리고 모건이가 좋아하는 책이랑 가제수건, 기저귀, 그리고 제 물품. 제 물품은 이게 다예요. 안 떨려? 모건아, 어디 가는 줄 알아? 어이야 가자. 놀러 가자. 재밌는 거 하러 가자. 아이고, 라면 다 묻었네.
10.7% 오른 49.25달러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종가를 기준으로 쿠팡의 시가총액은 886억 5천만 달러, 우리
늦을까봐 부지런히 움직였는데 너무 빨리 왔나 봐요. 지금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.
왜? 왜? 왜?
어? 벌써 되게 빨리 들어오셨네, 들. 여기 어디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이쁜 친구 왔네, 모건아? <laughs>
너무 온도가 낮으신데.
모건이.
두 발을 벌려서 반복으로 두 손에 앞으로 박수.
손머리 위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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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잡고 뛰어볼게요. 점프! 제자리에 앉아 말 세워줄게요. 마지막 허리 잡고 뛰어볼게요. 점프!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 좋아.
안녕. 기분 우와.
이게 뭘까요? 원숭이 친구예요. 이렇게 하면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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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추는 원숭이 친구 선생님이 나눠줄게요.
일로 와.
모건이도 우진이도 이게 뭘까?
우와, 감사합니다.
원숭이 보는 친구요. 우리 선생님 짜잔, 하늘이도 줄 거야. 하늘아 줄 거야. 짜잔. 그럼 우리
신나?
원숭이 친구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?
하이파이브.
오른쪽 하이파이브, 또 하이파이브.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 선생님께 더 신기해. 선생님께 더 신기해. 그럼 우리 하늘 일로 와봐. 하늘아, 원숭이 보드 위에 한번 앉아볼게요. 네, 이게 어떤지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흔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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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즐겁게 춤을 추다가 어머니 한번 잡아주세요. 네. 우와, 우리 친구들 이제 위에 아직은 어색하지?
야.
자, 이렇게 잡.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
모건이 오세요. <laughs> 잘 갔다 왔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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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우리 자, 우진이도 선생님.
둥그르 점프. 점프. 야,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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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우와, 점프하고 보니까 뭐가 생겼지? 엄마 아직은 어색할 수 있어요. 아직은 어색할 수 있어요.
아유.
어색할 수 있어.
야, 네가 원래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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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
<laughs> 친구 안녕.
어머. 짜잔!
<laughs>
우진아, 우진아, 짜잔!
사랑아, 친구 하이파이브 해줘야지.
어?
울리마. 괜찮아, 괜찮아. 모건아, 친구야, 친구. 너 친구 좋아서 그래. 안녕.
괜찮아, 괜찮아.
서로 왜?
왜 그래? 어, 여기.
짜자잔.
얘네 왜 이래요?
왜? 친구 너무 좋아? 오, 무진아.
아, 얘기하는 건가?
둘이 얘기하는 거 같아.
많아? 짜자잔. 아, 예뻐. 아, 예뻐라. 웃네. 아, 웃는 거 찍어야 되는데.
<laughs>
웃어. 다시 뭐가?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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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엄마 해볼까? 하늘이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해볼까? 아, 예쁘다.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아, 예쁘다. 한 번만, 한 번만. 아이, 아니야. 아이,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
우르르르르르르.
한 번만. 그래, 이거 만지고 읽어본다. 짜자잔. 아, 예뻐.
모건이 일로 오세요.
모건아, 엄마랑 마무리 체조하자.
모건아.
체조하고 마무리하자라고 아이들한테 어깨 조물조물, 팔 쭉쭉쭉 쭉쭉, 가슴 쓰다듬으면서 사랑해. 자, 머리 다시 쓰담쓰담, 어깨 조물조물, 팔 쭉쭉쭉쭉,
사랑해. 조물조물. 쭉쭉쭉쭉.
가슴 쓰다듬으면서 사랑.
잘했다.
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우리 명언이 너무 예뻤어. 선생님이랑 재밌게 놀아줘서 고마워. <laughs> 좋아.
안녕. 못했어? 일어나세요.
알았어. 입이 먼저 갔어. 선생님 봤어. 손보다 입이 갔어. 저희 아들은 발보다 몸이 항상 먼저 가요.
가자, 일어나.
그래서 항상 넘어져.
맘마 먹자. 뜨거워. 아. <laughs> 그렇지. 아유, 잘 먹는다. 아. 아. 모건아, 모건이 열심히 놀아서 배고팠구나. 오늘 잠도 잘 자겠네? <laughs> 모건이가 좀 컸다고 이런 의자에도 이제 잘 앉아있네요. 아? 이거 먹고 코야 하자. 맘마 먹고 코야 하자. 맛있지? 냠냠냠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요. 모건이 다 먹었어요. 모건아, 박수! 모자른가? 응, 먹던 게 아니지. 나올 때는 액상 분유를 가져오는데 모건이가 먹던 브랜드가 아니라서 지금 좀 이상한가 봐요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심각하게 쳐다보고 있어, 모건이? 응? 응? 모건이 깎아 샀는데 엄마가? 이게 어디지? 좀만 기다려요. 갈 거야, 움직일 거야.
여기다가 넣어서 네, 돌리기만 하면 돼요. 하고 안 움직여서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다. 귀여워. 이것도 너무 예쁘다. 가자. 아.
결제해드릴까요? 네.
이거는 목도리가 없나요?
얘는 목도리가 없는 스타일이고요.
네.
아까 그거는 또 다른 스타일이세요.
아, 그래요?
예, 예,
그럼 그거는 90 사이즈가 없나요?
예. 예, 걔는 없어요. 지금 그거 딸랑 하나 남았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저기 또 걸려있는 건 다 목도리가 있더라고요. 똑같은.
하나밖에 없으실 거예요. 스타일이 두 가지인데.
네, 아, 두 가지예요? 아, 이게 다르구나.
네, 디자인이 좀 틀려요.
입히면 이상할까요? 이걸 여자.
아무래도 여기 뒤에가 이렇게 셔링이 잡혀서 <laughs> 그래서
아, 그래요? 아, 이 목도리가 더 이쁜데. 네, 아, 귀엽긴 한데.
얘가 더 나아요, 언니.
그래요?
<laughs> 네.
아, 잠시만요. 한 번 더 볼게요. 뒤에서 보면 이상할까요? 아, 얘 목이 그렇겠구나.
뒤에 네, 이렇게 둥근 카라라 딱 여자 라인처럼 보이시잖아요.
아, 예. 그러네.
네.
그냥 이걸로 할게요.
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영수증 여기다 넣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응? 아이고, 너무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이거 딸이었으면 샀다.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일어나서 모건이 챙기고 준비하느라 못 먹었는데 지금 모건이도 자고 해서 한번 시도해보려고 합니다. 로제 오믈렛 하나 주세요. 네, 그리고 콜라도 주세요. 네. 아, 덥다. 제가 모건이를 데리고 카페를 간 적은 있어도 식사를 하는 건 처음이라서 지금 상당히 떨리네요. 모건이가 깰까봐 무서워요.
잘 맛있지? 재밌어? 어. 뭔 소리예요? 어? 그게 무슨 소리야? 모건이. 그게 무슨 소리예요, 모건이? 엄마 부른 거예요? <laughs> 모건이 잡으러 간다. 모건이 잡으러 갈 거야. 모건이 잡으러 갈 거야.
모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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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구니
이렇게 아저씨 소리를 내 요즘에.
모구니 모구니 모. 앙.
Only you. 모건아, 그렇게 통곡할 일이야? 어? 엄마가 노래 부르는 게 그렇게 통곡할 일이야? 진짜.